네, 안녕하세요. 건대갑부TV 부동산 투자의 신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제가 이 덥지만 제가 마당발로 뛰어서 다닌 곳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 건대입구역 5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건대역, 건대 자양 호반 서밋 아파트를 지금 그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. 이번에 올 9월에 입주를 앞둔 이 아파트는 3개의 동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아파트까지 전철역이 5분이면 내려옵니다. 그리고 뚝섬 유원지도 마찬가지고요. 더블 역세권이면서 27호선 환승지입니다. 네, 이곳의 아파트에 지금 마지막 막바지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고요. 여기도 또한 지금 소공원을 조성할 예정이고 이 안에 단지 내 조경 너무 예쁘죠. 네, 아파트가 3,000평이 넘는데 대지가 거기에서 3개 동만 이렇게 지어진다고 하니 이런 5개적인 정원 같은 광장들이 굉장히 녹지를 많이 조성하고 쾌적한 환경과 동간거리를 충분히 확보하여서 전부 다 남향이나 남서향, 남동향 view를 다 볼 수 있는 아주 쾌적한 환경을 가지고 조망권까지 확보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이 건대 호반 서밋 자양에서 여러분들의 신혼살림을 살아보시면 어떠시겠습니까? 이거는 전용 면적은 40평방으로서 17평형에 해당되는 곳인데요. 방이 2개 있고 거실이 널찍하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바깥에 대형 창들로 다 연결이 돼 있어서 바깥을 보는 view가 너무 예뻐서 제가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밤에 보면 불빛이 더 예쁠 것 같고요. 녹지 또한 아주 그냥 초록으로 너무 예쁘게 보여집니다. 네, 방이고요. 그리고 베란다 발코니를 남겨두어서 여기에서 충분한 공간을 확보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. 여기 또한 또 대형창이 있어서 밖에 view 전망이 너무나 이쁩니다. 보실 수가 있고요. 집에 있어도 카페 같은 느낌으로 사실 수 있다고 제가 특별히 신혼부부에게 추천해 드립니다. 네, 방이 2칸이고 거실이 있고, 네, 대형창들로 다 이루어져 있고요. 네, 이 아파트의 특징 중에 하나가 소형평수 아파트가 들어와 있는데요. 정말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.
25평은, 아니 저기 17평은,
정말 폭발적인 인기로 지금 임대 전월세 문의가 완전히 쇄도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은 올 9월에 입주하는 이 아파트 건대 호반 자양 서밋 자양 아파트 17평형을 한번 염두에 두시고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, 18평 요거는 그래도 아파트라 확장을 한 거예요.
네, 모든 것들은 뭐 기본적인 빌트인들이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세탁기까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. 네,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예쁘게 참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이 아파트에서 한번 신혼살림 살아보시고 또 혼자 사시는 분이든 둘이 사시는 분이든 이렇게 좋은 공간에서 아마 사신다고 하면, 또 이렇게 탁 트인 공간에서 사신다고 하면 절로 건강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이 17평 아파트 전경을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.